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씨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고용지표, 이제 non-farm payroll 이제 나왔는데 뭐 그거는 모르겠고 일단 주식은 갈긴 가련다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요즘에 어, 한국 시간으로 열두 시 저 점심, 점심 시간에 이제 프리미어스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프리미어스가 뭐냐면 미리 보기 같은 그런 형식인데, 이제 여러분들과 라이브 채팅, 그 이제 올라가는 시간 동안 뭐 팔 분에서 십, 팔 분에서 십 분 동안 이제 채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라가기 한 십오 분 전부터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요. 삼십 분 정도 이제 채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그렇게 또 소통을 하려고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미리 와서 또 저와 같이 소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으로 두 분만 이제 더 구독을 해주시면 이제 제가 많이 됩니다. 야, 진짜 저는 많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그래서 오늘은요, 시작하기 전에 이제 오늘 고용지표, 여기 그 non-farm payrolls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월부터 이제 계속 이렇게 올라간 그런 고용지표가 결국에는 이제 조금 떨어지면서, 그다음에 좀 많이 떨어졌어요. 어, 칠백오십 케이 예상을 했는데 칠십오만, 네, 이십삼만 오천이 나와 버리는 바람에 조금 많이 안 나온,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고용지표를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오늘 주식이 어떻게 됐죠? 뭐 별 반응 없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일, 에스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그 다음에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이일 해서 이제 뭐 뒤도 안 돌아보고 지금 나스닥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맵 한번 보시면요, 뭐 테슬라라든지 아마존, 구글, 애플, 엔비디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엔비디아는 특히 많이 올랐네요. 페이팔 좀 오르고, 이제 이 다른 뭐 제이피모건, 뭐 뱅크라든지 아니면은 오일, 헬스케어 전체적으로 조금씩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한번 보시면요, 지금 여기서 엄청난 기를 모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도지, 그 다음에 여기 도지, 지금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여기 캔들로만 봤을 땐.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기를 모으고 지금 이제 고점이라는 거를 예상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여기서 기를 모으면서 이제 새로운 또 길을 만들어 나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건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틀 연속으로 어, 두 개의 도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조금 떨어지게 된다면 여기 사천사백사십사까지 떨어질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위로 가는 캔들이 나온다. 그럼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가고 싶다. 이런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새로운 채널을 지금 이렇게 그려드렸는데 이거는 너무 샤프해 보이고요. 새로운 채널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네, 오늘 이제 고용지표를 보고 들었습니다. 고용지표를 보고 그런 생각이 든 이유가요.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안 나왔잖아요. 이게 지금 칠백오십를 예상을 했는데 이백삼십오면 진짜 터무니없이 못 나온 거잖아요. 이게 뭐 델타 때문에 아무래도 그 서비스 업종 거기가 좀 많이 고용이 좀 이렇게 위축된 것 같은데, 만약 이렇게 된다면 이제 뭐 구월 그때 있는 에프오엠씨에서는 당연히 테이퍼링 이야기가 나오기가 조금 꺼려지겠죠. 그래서 아마 시장이 그거를 조금 예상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주식은 뭐 더 갈 수밖에 없다. 지금 웬만큼 어, 돈도 굉장히 많이 풀렸고, 그리고 만약에 테이퍼링 얘기도 이제 뭐 올해 어, 테이퍼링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일단 좀 더 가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서 이제 에스앤피도 어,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지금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일단 이렇게 두 개, 어, 도지 두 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내일 이제 위로 가면서 새로운 채널을 구축해 갈지, 아니면은 약간 조금 떨어지면서 사천사백사십사 조금 눌림을 주면서 다시 갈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일단 여기 엠에이 이십이 조금만 더 올라오면 여기 첫 번째 지지선 사천사백칠십구까지 오거든요. 그러면은 또 여기를 한번 테스트를 하고 다시 올라갈지 그 점에 대해서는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근데 지금은 일단 어떻게 보면 오 일 동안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올랐다가 여기서 떨어지고 또 좀 올랐다가 떨어지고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도지를 만들었는데, 일단 내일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 이제 여기에 생긴다면 위로 갈 것이고, 여기 밑에 캔들이 생긴다면 한번 테스트를 했다가 다시 갈 것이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에스앤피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어, 나스닥 백은요. 나스닥 백도 이제 여기 위 여기서 한 번 채널 한 번, 그리고 여기서 두 번, 세 번, 이제 네 번, 네 번 rejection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 번 rejection이 됐는데 지금 전체적인 이 차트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sideway correction이다, 아니면 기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기를 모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서 rejection이 몇 번 됐으니, 그죠? 오늘 딱 여기를 또 맞고 쭉 이제 좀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만 오천육백오십이까지 이렇게 딱 내려왔는데 내일 이제 여기를 더 뚫고 올라가서 더 뚫고 올라가서 이제 여기를 지지 삼아서 또 에스앤피처럼 새로운 채널을 만들면서 킹스닥이 이렇게 또 올라갈지, 아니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어, 나스닥 백 개 인덱스가 이제 조금 많이 올랐으니 일단 여기 밑에 갭까지는 필을 하면서 다시 좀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지에 대해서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증시 뉴스, 그다음에 전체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뭐 델타에 대해서도 뭐 별말이 없고, 그다음에 지금 오늘 고용지표 같은 것도 굉장히 위크하게 나왔기 때문에 일단 구월 말 어, 에프오엠씨 그때까지 충분히 어, upside 트렌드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갑자기 뭐 말이 바뀌냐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증시 뉴스는 하루하루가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아다르고 어런, 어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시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어, 하루하루 또 저랑 알아보면서 또 증시 뉴스, 그다음에 트렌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일단 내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 만 오천사백육십사까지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만약에 여기를 뚫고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틀 정도 위에 머물면서 다시 새로운 트렌드를 향해 어, 가는 것이 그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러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뭐 양봉이 나오긴 했지만 오늘 좀 밑에서 시작하면서 쭉 끌어올렸다가 이제 밑으로 좀 빠졌는데, 일단 너무 급격하게 오르긴 했잖아요. 구 일 동안. 구 일 동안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일단 조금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뭐 떨어지고 이런 거는 아니고요. 잠시 조금 옆으로 사이드로 좀 조정을 받으면서 쉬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천이백칠십사는 일단 지켜줘야 되고요. 여기서 지켜지지 못한다면 여기 엠에이 이십, 엠에이 오십, 엠에이 백오십이 한꺼번에 이렇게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 좋은 서포트가 될 거지만 일단 거기까지 아직 내려갈 생각을 안 하고 있는 러셀이고요. 일단 이천이백칠십사 여기 지지를 받아서 다시 이천삼백오십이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중소형주에 조금 급하게 돈이 몰리긴 했는데 또 이것이 또 급하게 빠질 수도 있다는 말씀 어, 드리지만 어, 지금 당장 그래 보이지는 않고요. 일단 이렇게 급하게 잠깐 올랐으니까 좀 sideway 조정 조금 열을 식히고 다시 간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삼백오십이, 그 다음에 이천이백칠십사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SOXL은 이제 여기가 정말 중요한 라인이에요. 사십칠 불 구십육이 지금 여기서 한 번, 그죠? 두 번, 그리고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지금 rejection을 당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쭉 맞고 이제 내려왔는데 내일 SOXL 같은 경우 일단 뭐 엔비디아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반도체 어, 친구들이 지금 음, 기운이 좋기 때문에 일단 여기 사십칠 불 구십육을 뚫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뚫지 못한다면요, 결국에는 여기 사십오 불 십이 여기를 다시 backtesting을 할 거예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SOXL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backtesting을 할지 그 점에 대해서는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데 내일 굉장히 엑스오에스엘에게는 좀 중요한 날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여기 사천구백이십사까지 충분히 올라갈 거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렸는데 오늘 결국에는 네, 삼천구백삼십까지 이제 딱 맞고 여기서 스탑을 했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에게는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여기 굉장히 upside target으로 이제 사천백팔십칠까지 다시 어, upside target 제가 하나 더 늘려드렸고요. 이제 또 너무 급하게 이렇게 사이드로 물론 이제 에너지를 많이 모으긴 했지만 결국 이렇게 급하게 올라주면서 또 내일은 이제 삼천사백오십을 향해 또 backtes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은 어, 이더리움 사천백팔십칠, 그 다음에 삼천사백오십 여기 두 개를 잘 보시고 트레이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구독자 만 명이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에프엔지유, 그 다음에 다우도 이제 한번 같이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많은 시간이 좀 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또 하나하나 또 개선해 나가는 주주친이 될 테니까요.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네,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열두 시 십오 분까지 또 저와 라이브 채팅 하시면서 또 소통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